제팔 회 전라북도 지역아동센터 종사자 대회 슬기로운 센터 생활 일상사진 콘테스트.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부터 십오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전라북도 지역아동센터 종사자 대회 당일 십일월 이십오일 오전에 발표됩니다. 참가 대상은 전라북도 지역아동센터 종사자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참가 방법은 지역아동센터 일상생활에서 종사자들의 행복한 모습이 담긴 사진과 제목을 정해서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접수 방법입니다. 일상사진 촬영, 제목 정하기, 이메일로 제출. 제팔 회 전라북도 지역아동센터 종사자 대회 슬기로운 센터 생활 일상사진 콘테스트, 전북 지역아동센터 종사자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Surprise!